환경 최적화 시스템을 발표할 스크파입니다. 저희는 전통 농업에서 스마트팜으로 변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팜 현장의 문제가 무엇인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그러다 초보 종사자들이 관리 시스템 운영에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알게 되어 복잡한 환경 데이터를 손쉽게 조회하고 분석 및 예측 결과를 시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기능들을 반영한 저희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피와이큐티파이브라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씨엠디를 치면 명령 프롬프트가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파일이 설치가 돼요. 저는 미리 설치를 해놔서 바로 아이들에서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코드를 치고 실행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요. 작물 검색기, 스마트팜 예측기, 작물 환경, 환경 입력기 이렇게 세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먼저 작물 검색을 해볼까요? 상추, 저는 상추를 한번 해볼게요. 상추 치면 상추가 뜨죠? 그러면 이렇게 상추 사진과 상추의 최적 환경이 나옵니다. 그러면 스마트팜 예측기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환경, 현재 온도에 음, 한 십오 도, 습도는 팔십오 퍼센트, 조도는 삼천 럭스, 현재 오월이니까 오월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과거 데이터 그래프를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과거 데이터, 과거 그래프가 떠요. 현재는 저희가 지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값을 미리 저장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미리 예측 그래프 보기를 누르면 입력한 달로부터 향후 오 개월의 예측 그래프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작물 환경 입력에 들어가서 상추, 온도는 일단 정상을 해봅시다. 십오 도 팔십오 퍼센트, 조도 만 삼천 룩스. 저장 및 검사를 누르면 이렇게 모든 수치가 적정 범위입니다 하고 안내 메시지가 뜹니다. 그 다음에 온도를 좀 높여볼까요? 한 이십오 도라고 했을 때 네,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팜 환경 최적화 시스템을 실행시켜 보았는데요. 앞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모바일 푸시 알림, 다양한 작물 정보를 반영하고 단순 가중치 합산 방식이 아닌 보다 정교한 환경 예측 기법을 사용한다면 실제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으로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